조국 후보자에 대한 임명동의안이 국회에 제출되고 오늘 9월 6일 인사청문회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간 청문 절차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조국 후보자와 그 가족들을 둘러싸고 각종 의혹이 불거진 것은 사상 최악입니다. 급기야 검찰에서 강제 수사를 개시해서 한창 지금 수사가 진행 중입니다. 저희들은 국민들로부터 많은 의견을 들었습니다. 이런 후보자를 청문회장에 앉힌다는 자체가 국민들을 부끄럽게 하는 것이고 국가적 망신이다. 그러니 청문회를 하여서는 안 된다 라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국 후보자를 청문회장에 앉혀서 그 실상을 낱낱이 밝혀라 라고 하는 주문도 많았습니다. 고민 끝에 저희들은 오늘 청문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국민들께서 지금 지켜보고 계십니다. 저희들은 이러한 조국 후보자가 청문회장에서 모두 발언을 통해 앞으로 어떻게 하겠다 라는 식의 모두 발언은 듣고 싶지 않습니다. 질의와 답변을 통해서 충분하게 본인이 해명하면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한국당 간사 입장에서는 후보자의 모두 발언은 서면으로 대체하고 바로 질의 답변으로 들어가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예. 예, 여당 위원님의 말씀도 듣겠습니다. 존경하는 송기헌 위원님 말씀하십시오.
네, 우선 우리 오늘의 청문회가 정말 국민적 관심사가 되어 있고 각 방송에서도 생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뭐 우리 당뿐 아니라 우리 또 상대당에서도 오늘은 정말 품위를 좀 지켜서 좀 고함을 치거나 후보자를 뭐 조롱하거나 아니면 후보자한테 모욕을 주거나 그런 행동을 하지 맙시다. 어렵게 열린 청문회인 만큼 차분하게 물어보고 후보자의 대답을 듣는 그런 청문회가 되어야 합니다. 처음부터 이 청문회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굉장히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과연 이것이 인사청문회법에 맞는지 안 맞는지에 대한 논란도 많았고요. 오늘 청문회를 하는 것이 <clears throat> 법에 적합한지 아닌지에 대해서 말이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청문회를 여는 이상은 정상적으로 청문회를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모두 있고 하게 되는 모두 하나 해야 됩니다. 지금 초장부터 후보자를 질책하는 듯한 질책하는 내용의 그런 발언으로 청문회를 흔들어 놓는 것은 청문회 진행에 전혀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존경하는 법제사법위원회 여상규 위원장님, 그리고 위원님 여러분, 저는 오늘 법무부 장관 후보자로서 국민의 대표자인 여러 위원님들로부터 검증을 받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와 제 가족의 일로 국민들께 큰 실망감을 드렸습니다. 무엇보다도 새로운 기회를 위해 도전하고 있는 젊은 세대들에게 깊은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 잘못입니다. 박탈감과 함께 깊은 상처를 받은 국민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국민 여러분의 준엄한 질책과 비판을 절감하면서 제가 살아온 길을 다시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못한 점이 있었습니다. 공정과 정의를 말하면서도 저와 제 가족이 과분한 혜택을 누리고 있다는 것을 잊고 살았습니다. 제 가족이 받을 수 있는 정당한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정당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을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오늘 저를 둘러싼 모든 의혹과 논란에 대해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여 있는 그대로 드러내고 국민 여러분의 준엄한 평가를 받겠습니다. 존경하는 위원장님, 그리고 위원님 여러분, 그럼에도 제가 감당해야 할 소명이 하나 있다고 생각합니다. 국가 권력이 견제와 균형에 따라 정상적으로 작동하여 모든 국민들의 기본권이 보장되는 사회, 국민들의 인간다운 삶이 보장되는 세상을 만든 일에 작은 돌 하나를 놓겠다는 의지입니다. 저는 약속드린 대로 법무검찰의 개혁을 완결하는 것이 제가 받은 과분한 혜택을 국민께 돌려드리는 길이며 저의 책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법무검찰이 국민 위에 군림하는 권력기관이 아니라 인권과 정의에 충실한 국민을 위한 법률 서비스 기관으로 거듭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회가 주어진다면 이러한 소명을 이루는 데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 제가 대통령께 법무부 장관에 지명되면서 세운 기준은 왼쪽도 오른쪽도 아닌 미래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개인이 아닌 소명으로 일하겠다는 다짐을 했습니다. 혼신의 힘을 다해서 어느 정권이 들어와도 누구도 뒤로 돌릴 수 없는 계획을 실천하고자 하는 마음은 더 단단해졌습니다.
국민의 인권을 존중하고 오직 국민만을 위하는 국민으로부터 신뢰받는 진정한 국민의 법무검찰로 거듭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살아가는 동안 사회의 빚진 마음 평생 고스란히 간직하고 살아가겠습니다. 존경하는 위원장님, 그리고 위원님 여러분, 오늘 저는 진실되고 겸허한 자세로 위원님들의 질문에 성심껏 답변드리고 위원님들의 귀중한 조언과 질책을 국민의 목소리로 듣고 깊이 새기도록 하겠습니다. 바쁜 국회 일정 속에서도 청문회 준비에 노고를 아끼지 않으신 위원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